이런 분들은 차라리 구매 대행을 안 하시는 게 나아요. 안녕하세요. 사업하는 사람꾼입니다. 오늘은 해외 구매 대행을 시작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께 단점과 장점을 솔직하게 좀 말씀드리려고 준비해봤어요. 먼저 초기 자본금. 초기 자본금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해보니까 필요합니다. 구매 대행이라는 것 자체가 주문이 들어오면 제가 현지에서 구매를 하고 고객님께 물건을 배송해 주는 걸 말하죠. 그러면 현지에서 물건을 구매할 돈이 필요해요. 내가 여유 자본이 삼십만 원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오십만 원어치가 주문이 들어오면 현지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 결제할 돈이 부족한 상황이 돼서 주문이 들어와도 판매를 못하는 상황이 옵니다. 일단 카드로 하면 되지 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쿠팡의 경우 배송까지 해서 정산되는데 거의 약 두 달 정도 걸려요. 그래서 카드 결제나 이런 것들을 돈 나가는 걸 생각 안 하고 계속 주문하면 나중에 후폭풍이 옵니다. 제가 지금 좀 이런 <laughs> 상황이에요. 매출이 크진 않은데 더 팔 수 있지만 제가 지금 더 팔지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 물건을 더 사면 다음 달 감당이 안 됩니다. 다음은 돈이 묶인다. 자본금과 이어지는데요. 매출이 늘어나면 늘수록 돈이 묶입니다. 분명 매출이 생기고 순수익도 생기는데 통장에 돈이 없습니다. 매출이 계속 늘어난다는 의미는 주문이 많아진다는 이야기고, 주문이 많아진다는 건 현지에서 구매해야 하는 주문건들도 많아진다는 거겠죠. 그러면 저의 수익을 또 물건을 구입하는 데 비용을 써야 돼요. 물론 이게 저는 당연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알고는 계세요. 만약에 매출이 백만 원이라고 하면 수익이 삼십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다음 달도 다다음 달도 계속 백만 원이 아니라면 실질적으로 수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. 그러면 어디서 수익이 있느냐? 어느 정도 매출이 오르고 그 매출을 세 달 정도 유지했을 때 생기거나 사업을 접는 겁니다. 그러면 마지막 정산금들이 들어오겠죠. 그게 수익입니다. 일부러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서 매출을 유지하시는 대표님들도 계신 것 같아요. 다음은 고객 문의가 많이 온다. 생각해보세요. 우리만 하더라도 물건을 살 때 제품에 문제가 있거나 배송에 문제가 있거나 느릴 때 판매자에게 문의하거나 연락을 하죠. 우리는 한 번이지만 역으로 생각하면 이런 문의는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, 여러 명들한테 계속 들어옵니다. 구매 대행이 아니시더라도 마찬가지겠지만 해외 배송이니까 배송 관련해서 문의가 더 많이 들어오겠죠. 구매 대행을 하면은 가장 힘든 게 씨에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투폰 투넘버나 공칠공 번호로 따로 나눠서 진행 안 하시면 씨에스 전화나 문자로 시도 때도 없이 시달리실 수도 있어요. 공칠공 번호 만드는 건 제 채널에 영상이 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요. 다음은 외부 요인으로 인한 문제. 해외 현지 휴무일이나 각종 배송 문제들 때문에 사업을 진행하는데 타격이 있을 수 있어요. 저 역시 중국 국경일 때 주문 취소나 반품건들 되게 많이 들어왔거든요. 휴무가 긴 업체는 거의 삼 주까지 쉬는 업체들도 봤어요. 코로나 봉쇄 때문에 물건이 못 들어와가지고 무작정 기다려야 하는 상황들도 있었고요. 이러면 안 그래도 해외 배송이라 느린데 많은 문제들이 생기겠죠. 이 부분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. 다음은 현지 판매자와의 소통. 저는 지금 중국 구매 대행만 하고 있는데 말이 안 통할 때가 많아요. 어떤 부탁을 해도 일단은 알겠다고 해. 근데 그러고 또 누락하는 경우도 많고, 번역을 해서 대화를 해도 소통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웬만하면 다 사진을 보내고 그 다음에 대화를 같이 합니다. 그게 더 나아요. 사진에 캡처해놓고 표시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합니다. 전에 어떤 제품을 제가 블랙 색상을 주문했거든요. 근데 고객님이 받았는데 핑크 색상이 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중국 판매자한테 블랙 시켰는데 주, 그 블랙 시켰는데 핑크로 왔다 라고 말을 하니까 핑크도 이뻐 이러는 거예요. 아니 이쁜 게 아니라 너가 잘못 보냈다고 이러니까 그냥 쓰라고. 그래서 제가 또 아니 잘못 보냈다고 잘못 보냈어 하니까 핑크도 인기가 많다는 거예요. 이게 좀 말이 안 통하는 판매자들이 종종 있습니다. 반품이나 뭐 교환으로 해결할 수도 있지만 고객님과 잘 이야기를 해서 그냥 핑크색을 쓰는 걸로 얘기를 했거든요. 이런 것들 말고도 말이 안 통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. 그리고 정신적으로 힘들어요. 구매대행은 오프라인처럼 요식업이나 뭐 매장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고 온라인이다 보니까 보통 일 인 사업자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혼자 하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 굉장히 외롭고 좀 쓸쓸해요. 웬만한 정신력이나 절실함 없이는 금방 지쳐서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물론 잘해서 금방 매출이 오르시는 분들은 재미를 느끼고 꾸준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. 제가 여러 커뮤니티에 참여를 하고 거기서 마음 맞는 분들과 사무실을 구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고요. 오 개월 정도 혼자 집에서 했는데 쉽지가 않습니다. 이게 맞나? 이게 내가 잘 하고 있나? 싶기도 하고요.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들더라고요. 그러면 단점들만 있느냐? 아닙니다. 장점들도 있는데 장점은 일단 장소 제약이 없다는 거예요. 디지털 노마드라고 하죠. 공간에 제약받지 않고 자유롭게 이제 업무를 보는 건데 저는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이나 오프라인 매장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일이 생기거나 여행을 가거나 따로 시간을 내는 게 굉장히 어렵죠. 무작정 문을 닫고 갈 수도 없고요. 근데 이제 노트북이랑 휴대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업무가 가능합니다. 제가 며칠 뒤에 일본으로 여행을 가는데 가서도 업무를 보고 여행을 할 수가 있어요. 뭐 여행까지 가서 일을 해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매장 문을 닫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여행을 하는 중에도 주문은 들어옵니다. 이때 여행 갔을 때는 기본적인 업무들만 하려고 해요. 한 시간이면 충분하니까 일정 시작하기 전에 빠르게 좀 처리를 하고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십사 시간 매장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. 장소 제약과 이어지는데 온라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다 해당이 되지만 역시나 오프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고객이 언제든지 나의 마켓에 들어와 물건을 구입할 수가 있다. 이 말은 언제든지 수익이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죠. 나의 시간을 투자해서 매장을 지키고 있는 게 아니라 알아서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이나 이런 오픈마켓들이 나의 제품을 대신 소개해주죠. 물론 오프라인 매장에서 직원이나 뭐 알바를 쓸 수도 있겠지만 인건비가 나가죠. 그리고 재고가 없다. 구매 대행은 구매를 대행해주는 뭐 일이기 때문에 위탁과 같은 개념으로 재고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. 창고가 필요 없는 거죠. 이게 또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하거든요. 하지만 반품은 있다는 거. 반품 들어온 것들은 제가 뭐 쓰거나 거의 선물들을 주고 있습니다. 반품도 은근히 좀 나오긴 하더라고요. 다른 장점은 한계가 없다. 말은 제가 어떤 제품을 열심히 해서 올렸는데 꾸준히 잘 팔린다면 내가 들인 시간 대비해서 한계 없이 계속 수익을 낼 수 있겠죠. 물론 자금이 받쳐준다면요. 계속 뭐 업데이트나 상세 페이지 수정해주거나 이런 것들은 신경을 써줘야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만한 성과가 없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제가 느꼈던 단점과 장점들을 솔직하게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. 뭐 생각해보면 다른 것들도 또 많이 있겠죠. 있는데 지금 대표적인 거는 요 정도인 것 같아요. 장점보다 단점이 많은 것 같은데 왜 하는 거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구매 대행을 통해서 이런 전반적인 온라인 시장을 좀 이해하고 상품을 보는 눈을 좀 키우고 싶었어요. 그리고 추후에 제 브랜드를 만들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았고요. 어떤 사업이든지 마케팅은 빠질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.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그런 장점들이 저한테는 엄청 크게 작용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구매 대행을 계속하고 있고, 무자본으로 시작해야지, 일단 한두 달 해보고 아니면 말아야지, 이런 분들은 차라리 구매 대행을 안 하시는 게 나아요. 부업으로 오십만 원, 백만 원 조금의 수익을 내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전에 말씀드린 이런 단점이나 장점들을 잘 생각해 보시고 시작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시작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설정을 해주시면 새로 올라오는 컨텐츠들을 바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항상 응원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